제외지론, 환우, 음양, 오행 대 문학적 영향, 이 밖에 논의할 것, 뭐, 논외의 이야기, 음양 오행에 관한 문학의 영향, 음양 오행이 문학에 미친 영향, 뭐 이 정도 해석하면 되겠네요. 음양오행, 천인감응지 설 영향, 도한대 극성, 기중일계, 현명채연, 제지, 제제지경학, 한대 복생전, 홍범오행, 제시유, 사시오제지설, 공양춘추, 다언제의, 도시제학, 즉 범주, 음양오행 성요, 경전 해석, 독일종 주요 방식. 두 번째 줄, 그 제시유 사시오제지설 그랬잖아요. 여기도 오타 같아요. 사시 그랬는데 이 시자가 떼시자가 돼야 됩니다. 사시오제지, 오, 어, 오제지설. 음양오행과 천, 천인감응의 설, 여, 그 학설의 영향은 한대에 이르러 지극히 왕성하였는데 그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난 것은 제나라 지역의 경학이다. 한나라 시대 때 복생이 홍범 오행을 전수하였고 제나라 시 형식에는 사시오제의 설이 있으며 공양춘추에는 제의설을 말하는 것이 매우 많은데 이들 모두 제나라 학문의 범주에 해당한다. 음양오행은 일종의 에, 경전을 해석하는 중요한 방식으로 형성되었다. 여기서 이제 제 복생이라는 사람은 진시황 시기 때 분서 갱유를 하잖아요. 그럴 때 이 복생이라는 사람이 상서라는 책을 어, 자기 집 담장에 숨겨서 불타지 않게 하면서 이거를 한나라 시대 때 전수를 하면서 한나라 시대 때 금문경학의 경학자 중에서 복생은 상서 전문가예요. 이 사람, 사람 이름이고 그 사람이 홍범오행을 전했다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제시유 사시오제설이 있는데 제나라 시, 시들, 제나라 지역에서 생산된 시들 중에서 사시오제를 말할 때 항상 음양을 얘기하면서 음양, 어, 음양, 수, 사시, 원화, 운, 오제. 이러한 문장들, 음양이 사실을 갖추고 원기가 변화하여 오제를 운행한다 라는 내용의 문장들이 제나라 시에 아, 늘상 사용되는 그러한 형태를 제시유 사시오제설이라고 말해요. 공양전, 공양춘추전 같은 경우도 제의를 대부분 말하는데, 이 제의는 뭐, 어, 역시 제의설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하는 것들은 다 음양오행과 관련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내용들이 모두 다 제나라 학문의 범주에 속하는데, 이 범주 안에는 음양오행을 가지고 경전을 해독해내는 주요 방식이 되었다 이 말이네요. 가로 열고 저종 음양오행 화적 비평 방식 기실 도금천 환유여양, 이러한 음양오행을 가지고 비평하는 형식은 그 실질이 지금에도 오히려 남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전자년 숙패 일번적 용오행대 서유기 해독이 일해. 몇 년 전에 열풍을 분 오행을 사용해서 서유기를 읽어내는 예가 여기에 해당한다. 중국에서 그런 일이 있었는 모양이죠. 음, 중국에서 어, 음양오행으로 서유기를 해석했던 열풍이 불었던 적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 이 글이 쓰이지 몇 년 전에 그런 열풍이 불었다? 그게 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음양오행 유경학이 지인 영향지 협의상문학 시가방면 표현제 교사가 사항체의 전형. 음양오행은 경학을 거쳐서 더 나아가 협의의 의미로 문학에 영향을 미쳤는데, 시가 방면에서는 교사가라는 것으로 어, 최초의 에, 전형적으로 표현되었다. 교사가라는 것은 한나라가 이루어지고 나서 한무제 체계, 한무제가 되면 어, 태일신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음양신, 그 다음에 오, 오, 오행신, 해서 신의 체계가 이렇게 갖추어지는데, 이 태일이라는 개념을 한무제로 등치시켜서, 자, 어, 태일, 태일 있고, 음양 있고, 음양신 있고, 오행신이 있죠. 오행신. 그래서 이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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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일 같은 말이고, 이 태일이 한무제고, 이 음양이 천지신이고, 오행은 오행신, 오제라고, 오제라고 얘기도 하죠. 이 신학체계를 만들어요. 이 신학체계를 만들 때 제가 그, 그, 그 태일 음양 오행 체계의 형성이라는 소논문 썼잖아요. 그 소논문에서 한나라 시대 때 이 신학체계가 만들어진다라고 내가 주역 창동해가지고 썼잖아요. 그 논문. 그 논문의 신학체계가 똑같이 이러한 신학체계를 만들면서 교사, 교사가 있죠. 교사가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교사, 교제사란 말이죠. 교제사. 교제사라는 것은 이, 이, 이 신들한테 황제가 나가서 제사 지낼 때 이 황제 제단을 만들 거 아니에요? 제단을 이렇게, 예, 이렇게 제단을 이렇게 제사 지내는 제단이에요. 제단을 이렇게 만들 때 황제가 이 제단에 올라가서 이 가운데 자리에 있으면 황제를 기준으로 사방이 정해지는 이러한 종교적 의례를 보여줘요. 이 종교적 의례를 행할 때 부르던 노래가 교사가예요. 교사가. 그래서 이 신학체계와 한무제를 태일신과 동격으로 만들면서 신의 계급을 나누는 게 교사가입니다. 시가 방면에서는 교사가가 가장 전, 최초로 전형적인 방식으로 표현되었다. 한무제시 정교묘지례 사마상여 등 위지조 교사 십구 장지가 기창제적 성분 수선 체연제 건립이 음양오행 위이론 기초상 즉 태일 천지 오제적 종교신학체계. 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여기 보면 한무제 때 교묘의 예를 제정하였는데 사마상여 등의 사람이 그것을 위해 교사 십구 장의 노래를 제조, 제정했다, 만들었다. 그 십구 가의 창제 성분은 첫째로 음양오행 이론의 기초 위에서 태일, 천지, 오제의 종교 신학체계로 건립되었다. 체계 건립했다. 제 <clears throat> 영신곡 연시일지 후 재림, <coughs> 재림 중단 사방 성우 신을 맞이하는 곡은 연시일인데 그 연시일 이후에 재림이라는 곡이 나오는데 그 내용은 황제가 가운데 있는 제단에 임, 임하면 사방이 황제를 받들어서 우, 뭐 우라는 것은 예, 예, 우주 그러잖아요. 우주, 천지사방. 예, 그게 정해진다는 뜻이겠죠. 황제가 중앙에 거처하고 이, 위, 오방제, 충적 중앙지제, 이후 이 청양, 주명, 서영, 현명, 분사, 아, 분제, 사시와 사방. 황제가 중앙에 거처하면 오제, 거처하는 것은 오제 신 중에서 중앙의 신이 되는 것이고, 어, 그 이후에 청양, 주명, 서영, 현명이 사시와 사방에 나누어서 제사 지낸다. 제사, 제사 된다. 이것은 청양, 주명, 서영, 현명이라는 것은 에, 에, 그 뭐죠? 그 명당도, 명당도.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 낙서 명당도, 명당도 있잖아요.
네, 구국어에다.
구궁, 구궁 명당도, 구궁 명당도의 사방의 이름들이에요. 방위의 이름들. 음. 종이장 한초 교사제도 정형 위 천인 합일적 우주모식 성위 역대 교묘 가사적 주요 법식. 이로부터 한대 초기의 교사제도가 저, 어, 제도는 천인합일의 우주구조를 정형화하고 이것이 역대의 교사가의 주요한 형식이 되었다. 어, 한서 예약지제 청양 주명 서영 현명적 표시하 주유 추자락 삼자. 한서 예약제는 청양 주명 서영 현명이라고 된 것 안에 아래에 그러한 이름 아래에 추자락이라는 세 글자가 주석이 있다. 실제상 지출료 탐원여 음양 오행적 연원. 이것은 실제적으로 이것들, 사, 어, 구궁도의 이것들과 음양오행이 연원이 있음을 지적해낸 것이다. 기차 수, 교사, 교묘제의 중 음양오행 관련적 영향, 교묘가사 진행요, 신체, 상, 시공.
창작요 삼원, 사원, 오원, 유원, 칠원, 심지, 구원시, 혹칭지위, 교묘, 신체. 그 다음으로 교사 의례 가운데 음양오행관념의 영향이다. 교사가사가 진행, 교사가사는 새로운 체제로 시험되었는데 삼원으로 창작되기도 하고 사원, 오원, 육원, 칠원으로 창작되기도 하며 심지어 구원시로 창작되기도 했다. 간혹 이를 교사 신체, 교사의 새로운 체제라고 부르기도 했다. 홍범 오행설 일월수, 이월화, 삼월목, 사월금, 오월토, 양소자, 현, 남제서, 악지기제. 홍범에는 오행을 첫째 수, 둘째 화, 셋째 목, 넷째 금, 다섯째 토라고 한다. 양소자는 남제 락지에 기록된 것을 현 드러내서 밝혀서 한 교사가 계용사언, 한나라 교사가는 모두 다 네 글자의 글, 그 가사체를 사용했고, 송, 효무사, 사장, 조사, 장의 오행수, 목수용삼, 화수용칠, 토수용오, 금수용구, 수수용육. 송나라 효무는 사장으로 하여금 사, 교사제의 노래를 짓게 하였는데 사장은 오행수에 의거하였다. 목의 수에는 삼을 사용하고 화의 수에는 칠을 사용하고 토의 수에는 오를 사용하고 금의 수에는 구를 사용하고 수의 수에는 육을 사용하였다. 여, 가, 청제사, 위삼은 의, 목수, 가, 적재, 용, 칠원, 의, 화수, 과, 황제, 용, 오원, 의, 토수 등. 예를 들면 청제를 위한 노래는 세 글자의 시인데 이것은 목의 수에 의지하였다. 목이 삼, 삼팔목 삼이죠. 그죠? 가, 적재, 적재를 노래하다라는 그 시에는 칠원을 사용했다. 이것은 화의 수 칠에 따른 것이다. 가, 황제, 용, 오원, 황제를 노래하다에는 오원을 사용했다. 이것은 토의 수 오를 따른 것이다. 등등등. 후래 오, 칠원 시 성이 고전 시가적 고정 구식. 이후에 오와 칠원 시가 고전 시가의 고정적인 부두, 부두의 형식이 되었다. 사실상 조제, 초사, 원유 중 음양오행적 영향, 치이경, 체연출요, 사실상 최초로 초사 원유에는 음양오행의 영향이 이미 드러나 있다. 학자 손정지출, 손정이라는 학자가 지적하기를 음양오행설 제약요 원유, 대사방물상적 묘사, 각방위 출현적 사물, 도시 음양오행설, 소격발 기적 유비, 연상적 사물, 산물. 어, 음양오행은 원유가 사방의 사물을 묘사할 때 각 방위에 나타난 사물은 모두 음양오행에서 의해서 격발되어 일어난 유비연상의 산물이라고 뭐, 전, 뭐 규정했다. 후래대 위진 유선시적 시 내용, 결부, 예술수법, 품격 사항적 발전, 토유 중대 영향. 이후에 위진 시기에 유선시의 내용이나 구조나 예술적인 창작 기법, 그것의 품격의 발전도 모두 중대한 영향을, 중대한 영향을 미쳤다. 중대, 그들에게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유선시라는 것은 어, 신선이 노니는 거예요. 신선이 노니는데, 앞에서 이제 구론의 원유라는 것은, 구론의 원유라는 시는 우리 몸속의 혼이, 영혼이 우리 몸을 벗어나서 우주를 여행하는 거예요. 우주를 여행할 때 그때 동황태일이 그 영혼을 이끌고 우주를 여행시켜요. 여행시킬 때 거기에 보이는 모습이나 물상들 이런 것들을 시로 놀이했는데 그 내용이 음양오행과 관련 있는, 유기적으로 관련 있는 것이란 말이고, 그 다음에 유선시라고 하는 것은 또 하나인데, 유선시라는 말은 신선이 되어서 노닌다라는 거니까, 신선도 어, 자기가 신선이 되는 것은 출신, 자기 몸속에서 혼이 이렇게 나, 출신, 벗어나서 어, 이 혼이 이 신선이 되어서 이 세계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것을 유선시의 형태라고 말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 어, 어, 굴원이 원유에서 말했던, 말했던 논리를 유혼 그래요. 유혼, 유혼, 혼이 여행하다 떠돌다. 이 유혼의 개념은 장자에도 나와요. 그러니까 굴원의 원유나 장자에서는 유혼이란 개념인데, 유선시라는 것은 그 자기 안에 진짜 내가 연단돼서 내 몸 안에 내가 또 진짜 내가 있고, 이 진짜 내가 내 몸을 벗어나서 이 세계를 신선이 되어서 자유롭게 노니는 것을 가지고 말할 때는 유선시라고 해요.
그 다음에 별 일방면적 영향 제 사전문학. 이 밖에 다른 측면에서의 영향은 사전문학에 있다. 사전문학은 역사적 사실, 역사적 사실, 사건. 그러니까 역사적 사건이 원래 이게 히스토리라는 게, 그러니까 이게 히 스토리잖아요. 스토리. 인간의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 원래 이 히스토리라는 말은 그냥 역사적 사실, 대하, 대하 드라마 막 이러잖아요. 대하 드라마, 역사적 사실 가지고 인물들, 배경들, 사건들 가지고 드라마를 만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인간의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가 자꾸 이야기가 역사학이 아니라 이야기가 돼버리니까 이걸 갖다가 탐구라고 해석하죠. 나중에 이 탐구라고 번역하죠. 역사학자 헤로도토스는 역사학이란 원인과 결과, 역사적 사실에 대한 원인과 결과의 탐구이다 이렇게 정의하면서 이제 히스토리가 탐구의 의미를 갖고, 갖게 되었죠. 그래서 역사학은 그렇게 탄생하죠. 그래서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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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전 문학이라는 것도 어떤 역사적 사실이 있으면 사건이 있을 것이고 그 사건과 관련된 인, 인물들이 있으니까 역사적 사실과 인물을 가지고 소설이나 문학으로 만드는 것을 사전 문학이라고 해요. 제도론 중 어먼 정, 제도, 유학자, 장, 음양, 오행, 이해, 위, 중국 고대적 사유모식, 방식, 병지출, 저종 사유 방식, 시부, 위, 정계, 민족, 각계층적 사유 방식, 환유, 대상권, 상권, 통과 본문대, 선진, 사관여, 음양오행적 밀접관계직 탐토, 아모니니, 파, 음양, 오행, 이해, 위, 춘추 이후, 사관적 사유 방식, 대치, 부, 차적. 어, 서문에서 우리들은 일찍 몇몇 학자들이 음양오행을 가지고 중국 고대의 사유 방식이라고 이해한다라고 거론했고, 아울러 이러한 사유 방식이 전체 민족 각계층의 사유 방식인지 아닌지 이거는 대상권 판단을 해봐야 할 것을 기다린다. 판단할 것을 기다린다. 기다리지만 본문은 선진사관과 음양오행의 관계가 밀접하다라는 것을 토론을 거쳐서 우리들은 다음과 같이 인식한다. 음양오행에 대한 이해는 춘추 이후 사관의 사유방식과 대체로 일치하여 틀림이 차이가 별로 없다라고 이해한다.
대이점대우 어먼위해 조기적 사전문학 야유 착중요적 의. 이 한 점은 우리들이 초기 사전문학에 대한 이해에서도 중요한 의미가 있다. 자전 중 유관, 열국, 존속, 정권 갱질, 군사투쟁, 정치사건적 기재, 다시 일면 언천, 일면 기, 인적 서술모식. 자전 속에 여러 나라들이 존속하거나 정권이 교체되거나 전쟁, 군사적 전쟁을 하거나 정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대부분 한편으로서는 천을 말하고 한편으로서는 사람들을 서술하는 형식이다. 역사, 자학자, 인사적 당한, 다 동시야, 성위, 료, 천상제의적 기재. 역사란 사람들을 위해서 기록된 원고이고 동시에 또한 천상제의의 기록을 해낸 것이다. 제간 사마천 소저사기, 고려도 하 무제시대 정계 사회생활 각 측면 도 롱타, 롱타제 음양오행 중 아문야 불난 명백위 선모 사마천 요명확 지출 후천인지제 즉 사작 목적. 다시 사마천이 기록한 사기를 살펴보면 한무제 시대의 전체 사회생활 각 측면이 모두 다 음양오행의 울타리 안에 있었음을, 어, 있었, 있었음을 생각해 볼 수 있고, 우리들은 또한 어렵지 않게 명백하게 사마천이 천인관계를 연구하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글을 썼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지적할 수 있다. 지우 음양오행 자기 일종 우주관념, 시공의식, 타 극대적 영향, 차 고대 중국인 간물방식, 사유표달 방식, 제 기재 문학표현, 문학제재, 도방면적 표현, 갱이, 복잡 여친각, 상유 대학자 문, 작 진일보적 탐토. 음양오행이라는 일종의 우주관념, 시공의식에 이르면 그것은 지대, 그것이 미친 지대한 영향은 고대 중국인의 간물의식, 만물을 파악하는 방식, 사유방식이 드러난 것이고, 그것이 문학적 표현, 문학적 제재 측면에서 드러난 것은 더욱더 복잡하고 심각하여 학자들이 진일보한 연구를 하기를 기다립니다. 이 정도 내용.
그래서 음양오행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 이런 문학 예술적인 측면에까지 다 이렇게 범위가 확대되어 있고 번져갔다는 내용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논문의 의미는 우리는 음양오행을 얘기하면 추연부터 시작하는데 추연이 아니라 추연 이전에 천도관, 자연관 이런 것들과 그것들에 대한 지식을 사관들이 발전시키고 가지고 있으면서 사관적 지식이 나중에 추연으로 연결되어서 추연의 음양오행이 형성되거나 만들어졌다라고 말하는 것, 해명한 것에 대한 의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일반적으로 음양이나 오행이라는 것을 어쨌든 에, 에, 거북 복사에도 있고 뭐 이래서 그 기원은 오래되어 있지만 그것을 어, 춘추시대나 이 시대의 사관들이 자연현상이나 천문현상을 파악하는데 적용해내고 체계화해내고 그것이 역법의 문제로 발전돼서 역법을 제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다가 <clears throat> 춘추시대가 시작되는 유왕과 려왕 시대, 그러니까 예, 서주시기 마지막 왕이 유왕하고 려왕이잖아요. 유왕, 려왕. 예, 이 끝나면 춘추가 되잖아요. 춘추 비씨 칠백, 칠백 몇 년대 얘네들이 죽임을 당하고 이제 춘추가 접어들 때, 이 춘추시대 때 이런 게 혼란에 빠졌는데, 이 춘추시대의 역법 제정 문제, 시간을 규정하는 문제, 그걸 하기 위해서 천도를 관측하거나 그 천도의 관측 안에서 음양오행의 작용을 파악하거나 하는 것들이 사관들의 지식이었고, 그게 다시 또 에, 에, 제대로 전국식이라 이렇게 이러면서 또 엉망이 되어버렸는데, 그 엉망된 것 안에서 추연이 그러한 지식을 소유했고, 추인, 추연이 그러한 지식을 회복하는 방법 안에서 어, 음양오행의 오운 주기, 주, 주운술이나 어, 이런 것들이 추연이 그걸 회복해내려고 했고, 그것 때문에 추연은 제후들한테 현달했고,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에, 이번 학기는 이걸 했으니까 다음 학기에는 음양과 오행에 관련된 어떤 기원의 문제와 추연의 음양오행 내용을 좀 모아서 읽어보는 걸로 다음 학기는 해볼게요. 오늘은 어, 요걸 학기는 요걸로 마치고 끝냅니다. 자, 끝냅니다.